뭐야. 여러분들 잠시만요. 미디어 아닌데 취소. 취소. 카카오. 여러분들 잠시만요. 카뱅. 지금 댓글 안 보이거든요. 잠시만요, 여러분들. 오늘 크방 없습니다. 오늘 휴방이에요, 휴방. 승희 형이 지금 몸이 안 좋으셔서 휴방으로 됐어요. 됐다. 다들 안녕하세요. 아, 제가 댓글 못 봐가지고. 네, 오늘 크방 없어요. 오늘 크방 없고, 원래 오늘 저도 크방 있는 줄 알고 여기 인천까지 와버렸는데, 집까지 1시간 반이 걸리거든요? 집까지? 와, 근데 와버렸네요? 저도 지금 알아, 저도 안지 한 몇 분 안 돼가지고.
네. 아쉽지만 네, 오늘 휴방이에요. 저도 아쉬워요. 오늘 아무튼 휴방이고, 위치 hi. 위치가 아까 엄청 도와줬구만. 예은이 방송 중이야? 아직? 예은이 아직 방송 중? 승희 형이 몸이 안 좋대요. 어제부터 승희 형이 몸이 안 좋았거든요. 예은 아직 방송 중? 아, 근데 원래 오늘 야방이었는데 아니요, 이거 제 눈썹이에요. 요 눈썹이 제 거예요, 그냥. 여러분들 라이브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화면 두 번 터치하시면 되거든요. 담배 한 개 야무지게 빨고, 예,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라이브 좋아요 눌러주셔야 돼요. 라이브 좋아요가 그렇게 중요해요. 그래가지고 한 번씩만. 아, 라이브 좋아요 감사합니다. 네, 오늘 크방 없어요. 오늘 크방 없고 아마 상윤이 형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갬방 이렇게 할 것 같아요. 그냥 갬방으로. 아쉽지만 오늘은 없습니다. 잠시만요. 담배 한 개 필게요. 저도 좀 아쉬워요. 오늘 하는 줄 알았는데. 자, 여러분들 지금 좋아요 따봉 눌러주신 게 지금 19개거든요. 딱 따봉 한 30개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따봉 딱 30개만. 네, 인천 크방 때문에 온 거죠. 크방 때문에 왔는데 승영이 지금 몸이 안 좋아서, 이게 몸 안 좋은 건 어쩔 수 없거든. 원래 계절이 바뀔 때 그때가 그 감기가 가장 많이 걸리는 시기란 말이야. 근데 딱 지금 예은이가 그래. 아, 예은이래. 승희 형이.
이래서 몸 관리해야 돼. 근데 승영이 지금 일단 그 스트레스도 많이 받은 상황이다 보니까 이게 딱 지금 아픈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. 승영도 이제 무리하고 무리하고 무리하다가 이제 걸린 거죠. 미리 말씀해 주시면 좋았을 텐데 아픈 거. 아예 그래도 아픈 건 어쩔 수가 없어. 그 승희 형이 저 정말 많이 챙겨주시고 이해해 주셔서 짜증 하나도 안 나요, 사실. 그냥 아, 오늘 크방 없구나. 그럼 나 오늘 예은이 도와줘야 되나? 살짝 그런 거? 아, 근데 당연히 짜증내면 안 되는 거예요. 생각해봐. 사장님이 갑자기 몸이 안 좋으시대. 그럼 화 안 나잖아. 그런 것처럼 저도 그래요. 모르겠어요. 오늘 윤태형 방송을 나가야 될지. 왜냐면 저는 예은이 어쨌든 인천 왔으니까 기다려줘. 당연히 예은이는 여기 크루 방송 하는 게 맞으니까. 그래서 저는 당연히 예은이를 기다려야 돼가지고 좀 이렇게 있다가 여러분들 그 차에 들어가서 방송할게요. 네, 승희 형이 몸이 안 좋으시대요. 곰보빨이냐고요? 곰보빨이 뭐예요? 곰. 아니, 이상한 뭔 소리 하시는 거예요? 예? 똥냥콩이라고? 그래. 나 똥냥콩이야. 곰보빵이 뭔데? 응? 곰팡이 볼따구에 달고 다니는 빵빵이? 그런 뜻인가? 네, 여드름이에요, 여드름. 빵이에요, 맛있는 거. 아, 그래요? 나 곰보빵 진짜 몰라. 진짜 뭔지 모르는데?
나중에 혼자 검색해보라고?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예은이 지금 윤태영 스튜디오에 올라가 있어요. 윤태영 스튜디오. 자, 지금 들어오신 분들 따봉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따봉. 화면 두 번 터치하시면 되니까 악플러 분들도 화면 터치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뭐 화면 누르는 거 별거 아니잖아요. 따봉 눌러주시면 정말 좋으니까. 저희 시청자 욕하지 마세요. 저희 시청자 욕하면 차단이에요. 경고예요, 경고. 왜 우리 뿌링님한테 욕을 해요? 내 시청자인데. 저한테 하세요. 지금 렉 풀렸죠? 여러분들 지금 댓글 아무거나 써주세요. 아, 왜 이지랄이야? 아, 씨발. 아, 왜 렉이 걸리는 건데? 아, 짜증나네. 아, 왜 자꾸 렉이 걸리는 거야? 여기만 오면. 아, 화가 날 것 같아. 아, 왜 차에 타면 렉이 자꾸 걸리는 거야. 여러분들 지금 렉 걸려요? 아.